오늘 새벽 서울중앙지법 이정재 부장판사는 계엄해제 표결 방해 의혹을 받는 추경호 의원의 구속영장마저 기각했습니다. 사법부는 헌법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가 아니라 내란 세력의 방패막이로 전락했습니다. 그래서 조국혁신당은 국민의 준엄한 명령에 따라 조희대 대법원장 탄핵과 내란 사건 전담 특별재판부 설치를 요구합니다. 그것만이 내란 세력을 신속히 단죄하고 사법 정의를 되살리는 길입니다. 일각에서는 다수당의 행정부 탄압은 삼권분립 훼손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삼권분립을 오독하고 왜곡하는 주장입니다. 삼권분립은 3부가 정상적으로 작동할 때는 독립성 유지가 맞지만 3부 중 한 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민주주의를 훼손하고 헌정 질서를 어지럽힐 때는 다른 부가 이것을 바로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행정부가 헌정 질서를 어지럽혔기에 입법부인 국회가 계엄 해제 결의 및 윤석열 탄핵 소추안을 통과시키고 사법부가 탄핵 판결을 내린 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삼권 분립의 진정한 원칙을 모독하지 마십시오. 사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헌재가 윤석열을 전원일치 파면했듯이 사법부 역시 1심에서 단호한 유죄 판결로 응답해야 합니다. 어떠한 관용도 감경도 안 됩니다.